자, 이번 시간에는 전산회계 이 급 어, 이론 파트에서 음, 자산 파트인 무형자산 파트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 유형자산 그때 봤었고요. 어, 이번엔 무형자산. 어, 무형자산이라는 것은 우선 형태가 없는 자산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식별할 수는 있어야 되기 때문에 무형자산의 조건은 식별 가능성, 그 다음에 무형자산은 비화폐성 자산이라는 것도 기억을 해 두시는 게 좋겠죠. 시험 문제 보기에서 좀 많이 출제되는 항목 중에 하나입니다. 무형자산은 형태가 없지만 식별 가능해야 하고, 그 다음에 비화폐성 자산이라는 내용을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 무형자산의 종류에는 영업권, 그 다음에 산업재산권, 개발비, 그 다음에 기타 라이센스라든지 프랜차이즈, 소프트웨어, 임차권리 이런 계정들이 무형자산에 해당되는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어, 일단 음, 간단하게 영업권부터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자, 영업권이라는 게 무엇인가 하면은 우선 이렇게 우리 재무상태표를 보게 되면은 자산과 부채, 자본이 있죠. 재무상태표를 보시게 되면 음, 자산, 부채, 자본은 아실 거고요. 자, 우리가 자산이 백이라고 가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회사의 그 부채는 삼십, 그 다음에 자본은 칠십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재무상태표라는 것은 일정한 시점에 그 회사의 재산 상태를 나타내는 편이니까, 만약에 어떤 그 이 회사를 누군가가 사기 위해서, 어, 매수하기 위해서 부채는 우리가 갚을 테니 지금 칠십, 자본인 이만큼을 우리가 주고서 이 회사를 사겠다고 얘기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왜요? 재무상태표는 그 회사의 재산을 나타내는 편이니까요. 이 회사의 재산은 자산은 백이지만 그 중에 부채는 삼십이고 실제로 이 회사의 자본은 칠십이니까 칠십을 주고서 이 회사를 사겠다고 얘기를 한다는 얘기죠. 살 수 있다는 얘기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 회사는 이거를 팔지 않겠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금액이 올려서 이 회사를 갖다가 백에 주고 샀다고 가정을 한다면 지금 자본은 칠십인데 산 회사 입장에서는 백을 주고 샀으니 금액이 삼십만큼을 더 주고 산 거죠. 이거는 이 회사의 어떤 숨겨진 가치, 잠재적 가치가 있다는 것을 인정해서 추가적으로 돈을 더 주고 샀으니까 얘를 갖다 우리는, 어, 왜 돈을 더 주고 샀느냐? 이 회사에 영업권이 있다. 영업의 어떤 권, 뭐 이 파워가 있다, 잠재, 잠재력이 있다. 그래서 얘를 갖다가 삼십을 갖다 영업권이라고, 무형자산이라고 본다는 뜻이에요. 자, 두 번째 산업재산권. 산업재산권에는 특허권, 실용신안권, 디자인권, 상표권 네 가지가 있는데, 물론 회계 원리 시간에 계정에서 산업재산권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지만 제가 콜라병으로 설명을 했었었죠. 자, 산업재산권에는 우선 우리 코카콜라 병을 보시고서 이 콜라요, 액체는 여지껏 없었던 특이한 것이기 때문에 얘를 우리는 특허권이라는 것으로 부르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병 모양은 되게 실용적이에요. 튼튼하고 그 다음에 모양도, 디자인 모양도 상당히 독특하고, 어, 여지껏 없었던 도안이다. 그래서 얘를 실용적이고 새로운 도안이다. 그래서 실용신안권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코카콜라의 글자 모양이 있죠. 아주 특징적으로 코카콜라를 표시하신 것이기 때문에 이런 특이한 것들을 우린 디자인권이라고 부르고, 이런 디자인이 병마개에 상표로 이용된다 그러면서 상표권이다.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기 좀 편하시라고 제가 어, 콜라병 하나에다가 이 산업재산권 네 가지를 한꺼번에 묶어서 설명을 해 드렸어요. 그래서 요 네 가지를 우리는 그 무형자산이라고 부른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개발비. 어, 개발비는 무형자산인데 처음 전 회계 이 급을 배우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비-, 끝에 비자가 들어갔으니까 비용이 아닌가 생각하시기가 쉬운데 개발비는 무형자산입니다. 구분할 때 이렇게 구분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 개발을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보통, 어, 우리가 우리나라 게임이, 게임 산업이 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개발할 때 보통 연구 단계, 연구 단계가 있고요. 그다음에 개발 단계라는 게 이렇게 구분이 돼요. 음, 그래서 연구 단계에서 게임이 됐던 제품이 됐던 만드는 단계에서는 뭔가 판매해서 자산이 될 수 있는 미래의 경제적 효익이 유입될 수 있는 자산이 뭔가가 구체화되지 않으면 그때 들어가는 모든 비용들은 다 판관비로 처리합니다. 판관비라는 비용으로 처리하게 되고, 일정하게 보통 게임 산업에서 얘기할 때 데모 버전이 나오게 되면 데모 버전이 나온다. 즉 판매가 될 수 있는 미래의 경제적 효익을, 어, 유입할 수 있는 그러한 구체적인 것들이 나온 다음에서부터 들어가는 비용들은 개발비라고 해서, 어, 무형자산으로 처리할 수가 있어요. 자산계정으로. 자, 그래서 개발비는 무형자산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개발비를 포스프레하는 많은 계정들이 있어요. 여러분이 시험 문제 풀 때 예를 들어서 연구개발비라든지 개발 연구비라든지 그 다음에 경상, 개발비라든지 어, 이렇게 개발비를 코스프레하는 모든 비용 이런 계정들은 다 판관비라고 기억하시면 되고, 오로지 무형자산은 뭐밖에 없다, 개발비밖에 없다, 이렇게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라이센스라는 게 있는데, 이 라이센스는 어떤 거로 예를 들어 드릴 수 있냐면, 지금 우리가 통신 회사들이 있죠. 에스케이라든지 그 다음에 케이티라든지 엘지, 어, 유플러스라든지 이런 통신회사들이 쓰고 있는 그 무선통신망이죠. 무선통신망은 어, 원칙적으로 이건 국가 소유예요. 국가 소유의 통신망인데 이거를 무선통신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이 이동통신 삼 사에다가 빌려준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빌려주고 난 다음에 그 사용하는 대가를 국가에다가 일정한 금액을 어, 지급하게 되는데, 그걸 우리는 라이선스라고 불러요. 무형자산이고요. 어, 프랜차이즈, 프랜차이즈는 여러분이 주변에서 많이 보실 수 있는 것들이죠. 아무런 음, 지식과 기술이 없어도 미리 프랜차이즈화 시켜놓은 그 회사의 브랜드라든지 브랜드명 또는 그 음식 아니면 다른 걸 만들 수 있는 기술, 기술을 아, 무료로, 무료는 아니죠. 그 프랜차이즈에 가입하게 되면 그 기술을 갖다가 배울 수 있고, 그다음에 인테리어, 그 인테리어도 뭐 사용할 수 있고, 즉 모든 것들을 갖다가 다 알려주는 그런 그 뭐 사업 방법이죠. 어, 그리고서 그 가맹비를 받, 받는다는 것인데, 그 프랜차이즈도 우리 회계에서는 무형자산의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라고 나와 있는데, 음, 소프트웨어는 우리 지금 컴퓨터를 사용하기 위해서 뭐 윈도우라든지요, 그 다음에 음, 엠에스 오피스라든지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회계 프로그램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음, 음, 포토샵이라든지 지금 많은 프로그램들을 우리가 컴퓨터에서 사용하게 되는데, 그 컴퓨터에 사용할 때 사용되는 그 소프트웨어들, 프로그램들, 그런 것들이 다 그 회사에서 취득하게 되면, 사게 되면 우리 회계 담당자들은 그걸 소프트웨어라고 기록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뭐 일일이 다 기록할, 기록할 것이 아니라 통칭해서 무형자산인 소프트웨어라고 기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임차권리금이라고 나와 있는데, 어, 임차권리금은 요 하나는 여러분들이 앞에서 배웠던 내용들하고 같이 세 개를 엮어서, 어, 기억을 해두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으네요. 임차권리금 오늘 이렇게 하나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우리가 계정, 수익과 비용 계정 배울 때요. 임대료, 얘는 수익 계정이라고 제가 알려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임차료, 얘는 비용 계정입니다 라고 알려드렸었단 말이죠. 그런데 어, 임차하면서 임차, 그 임대인한테 임, 어, 임차 보증금, 보증금을 갖다가 맡겨야 된단 말이죠. 이 보증금에 대해서는 기록할 때 우리가 임차 보증금이라고 기록하고 얘는 자산 계정이에요. 어, 자산 계정에서도 기타 비유동자산에 해당되는 계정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수익 계정, 거기 건물주 입장에서는 건물을 빌려주고 보증금을 이번엔 받은 케이스겠죠. 어, 건물주니까 그럴 때는 기록할 때 임대해준 사업자 입장에서는 임대보증금이라고 기록하고 나중에 나갈 때 돌려줘야 되기 때문에 얘는 부채 계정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나온 것 중에 하나가 어, 임차 권리금이라고 나왔단 말이죠. 임차 권리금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건 무슨 말이냐면 건물을 빌린 임차인이 보증금은 건물주에게 줬지만 만약에 지금 자기가 사업하고 있는 그 자리를 제삼자에게 어, 달라고 해서 음, 그 자리를 판다면 그 장사하는 동안에 거기서 만들어놨던 어떤 영업권은 저기 영업권이라든지 그다음에 판매할 때 어떤 그 자리, 자리를 갖다 형성해 놓은데 공헌을 했던 또 돈을 들여서 투자했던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권리금을 어, 그 자리를 원하는 또 다른 임차인한테 추가로 받는 것을 임차 권리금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게 권리금의 용어가 아까 배우셨던 회사의 영업권하고 비슷한 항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영업권하고 권리금하고. 근데 그거는 건물을 임차하고 다른 사람한테 넘길 때 그 들어오려고 하는 사람한테 받는 영업권이다. 그래서 임차 권리금은 바로 여기서 무형자산으로 본다는 얘기죠. 자산은 자산인데 무형자산이라고 하는 거예요. 무형자산이다. 어, 이렇게 구분해서 임대보증금, 임차보증금, 임차권리금 세 개 헷갈리지 않도록 잘 구분해서 봐두시라고 얘기를 해드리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어, 무형자산에 대한 걸 먼저 한번 쭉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교재에서는 무형자산에 대해서 영업권, 어, 무형자산에 대해서 설명을 간략하게 하고 있어요.
뭐 사용할 목적은 같은 것이고요. 유형자산하고 똑같이 물리적 형체가 없는 자산, 비화폐성 자산, 그래도 측정이 가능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뭐 미래 경제적 효익이 있어야 되는 자산의 모든 자산의 공통점이죠. 기업이 통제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식별 가능한 자원으로 음, 미래 경제적 효익이 있어야 한다. 음, 요것이 무형자산의 정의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업권은 아까 설명해 드렸고요. 산업재산권도 설명해 드렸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발비, 그 다음에 무형자산의 기타, 기타에서 라이센스, 프랜차이즈, 저작권, 컴퓨터 소프트웨어라 그러는데 지금 계정은 우리한테 등록되어 있는 게 그냥 소프트웨어라고 되어 있고요. 임차 권리금, 광업권이라는 것은 채굴할 수 있는 권리, 어업권이라는 것은 지금 어업을 할 수 있는 권리, 이런 것도 무형자산에 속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회계 이 급 과정에서는 무형자산에 대한 이런 계정들만 구분할 줄 알면 되실 것 같으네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투자자산이라고 나오죠. 투자자산. 자, 여기 투자자산에 보시게 되면 투자자산의 계정들 중에 투자자산의 대표적인 게 투자 부동산이에요. 지금 여러분이 이제 회계 이 급 초급 단계를 배우고 계시는데 우리 회계 담당자들은 기본적으로 계정 과목들을 정확하게 암기를 하고 계셔야 돼요. 이유는요, 우리 회계 담당자라는 사람들은 회사에서 벌어지는 그런 거래들에 대해서 그 기록을 할 수 있는 담당자들인데 그 기록하는 용어들이 바로 요 계정들이에요. 그래서 기록해야 되는데 계정을 모른다면 기록할 수가 없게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 차적으로는 우리가 기록하는 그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 계정들의 계정들을 정확히 암기해 놓으셔야 될 것이고요. 두 번째, 똑같은 상황이라 할지라도 목적이 뭐냐에 따라서 회계 담당자가 기록하는 그 계정이 달라진다고 얘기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사용하는 목적, 취득하는 목적, 그 목적을 구분하실 수 있어야 돼요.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자, 회사에서요. 회사에서 건물을 취득하는 경우에요. 건물을 샀대요. 근데 건물을 사는 목적이 사용 목적으로 산다면 사용 목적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얘는 유형자산임을 뜻해요. 유형자산의 토지, 건물, 차량, 운반구, 이런 것들이 쭉 있었는데, 건물을 갖다가 사용 목적으로 샀다면 회계 담당자인 여러분들은 기록할 때 건물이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셔야지 돼요. 근데 반면에 사용 목적이 아니라 얘를 음, 투자 목적으로 건물을 우리 회사에서 샀다 그렇게 얘기를 한다면, 투자 목적인 것은 얘는 음, 투자 자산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 투자 자산에 해당되는 것 중에서 건물도 토지도 투자 목적으로 샀을 때 우리 회계 담당자가 기록할 때는 얘를 투자 부동산이라고 기록해요. 그러니까 목적이 달라지니까 회계 담당자가 기록하는 것도 계정이 좀 달라지고 있죠. 또 있어요. 만약에 이 건물을 갖다가요, 판매 목적으로 살 수도 있잖아요. 판매 목적으로 샀을 때는 우리 회계 담당자는 얘를 뭐라고 기록해야 돼요? 판매 목적인 것은 재고자산이에요. 재고자산이 판매 목적이라고 말씀해 드렸었죠. 그래서 재고자산이라고 기록하고, 재고자산에는 쓸 수 있는 계정들이 뭐뭐가 있었어요? 상품, 제품, 재공품, 원재료 뭐 이런 계정들이 있었는데, 우리 회계 담당자가 이 상황에서 쓸 수 있는 것은 상품이라고 이렇게 기록을 해야 된단 말이죠. 똑같은 건물을 샀음에도 불구하고 목적이 뭐냐에 따라서 기록하는 게 건물이라고 기록할 수도 있고, 투자 부동산이라고 기록할 수도 있고, 상품이라고 기록할 수도 있다. 건물을 판매 목적으로 파는 그런 회사라면 이 회사는 부동산 회사였다라고 판단하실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요 회계 이 급 과정에서 한 단계 좀 업그레이드 되시면 이렇게 목적에 따라서도 쓰는 계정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 계정부터 정확히 잘 이해를 해 놓으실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 투자자산은, 투자자산이라는 것은 투자자산, 어, 우리가 투자를 해서 이익이 날 수도 있고 손해가 날 수도 있는 것인데, 이 투자자산은 앞에서 우리가 배웠을 때요, 어, 유동자산에서, 유동자산에서 당좌자산에 해당되는, 당좌자산에 해당되는 계정들이 있었는데, 당좌자산에 해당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느냐면, 음, 단기 투자자산이라는 계정이 있었어요. 이 단기 투자자산에서도 투자자산이라는 용어가 나왔고, 지금 여기 비유동자산에서도 투자자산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단기 투자자산에 해당됐던 계정들이 뭐뭐가 있느냐면, 음, 단기 금융상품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단기 매매 증권이 있었고, 그 다음에 단기 대여금, 이런 것들이 지금 단기 투자자산이었단 말이죠. 단기라는 것은 일 년 이내에 현금화한다는 뜻이니까. 근데 만약에 단기가 아니라 얘가 장기로 되게 되면 장기 투자자산이라고 부르지 않고 여기 그냥 투자자산이라고 단기자만 빠지게 빼고선 그냥 투자자산이라고 이렇게 쓴단 말이죠. 이유는요, 여기 투자자산은 비유동자산이니까 비유동자산은 일 년이 넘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단기 투자자산에서 사용했던 금융상품이든지 음, 단기 매매증권이든지 대여금이든지 이 단기자가 빠지게 되면 이 단기 투자자산 안에 있었던 모든 그런 계정들의 성격들은, 항목들은 다 이 투자자산으로 어, 들어오게 된단 말이에요. 바로 여기 단기 매매증권에 매도가능증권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매매증권에요. 만기보유증권도 있고, 지분법 적용 투자, 어, 증권, 지분법 적용 투자증권도 있고, 대여금인데 단기가 아니라 장기 대여금, 예금인데 음, 장기성 예금, 이런 것들이 다 여기 투자 자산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된다는 얘기죠. 참고로 이건 회계 일 급 때쯤 되면 또 말씀을 해드릴 텐데, 보편적으로 유가증권이라는 얘기가 많이 나와요. 유가증권은 우리가 회계상으로 기록하는 어, 명칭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증권을 구분하는 방법으로 금융, 금융권에서 많이 사용하는 그런 용어들이긴 한데, 기본적으로 유가증권은 지분증권과 채무증권으로 구분됩니다. 지분증권은 주식을 얘기하는 거고요. 채무증권은 채권을 얘기하는 거예요. 채권 안에는 어, 상, 국채라든지 국가에서 발행한 채권, 공채, 공공기관에서 발행한 거, 공사에서 발행한 거, 그 다음에 사채, 회사에서 발행한 채권, 회사채의 줄임말이 사채라고 부릅니다. 회사채의 줄임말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 실제로 우리 회계 담당자들이 이 증권에 대해서 기록하는 계정들은 어, 네 가지를 구분해서 기록합니다. 단기 매매증권, 매도 가능증권, 만기 보유증권, 지분법 적용 투자증권, 이렇게 구분해서 기록을 한다. 음, 이렇게 구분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자세한 내용들은요, 여러분 회계 일 급 과정에서 매도 가능증권이라든지 만기보유증권 이런 것들을 배우고, 지분법 적용 투자증권은 여러분이 공부, 여기 시험 문제의 대상이 되지 않으니까 그냥 구분만 이렇게 있구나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투자자산은 이 정도면 됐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산의 끝이죠. 기타 비유동자산에는 아까 설명해드렸던 임차보증금, 그 다음에 원래 매출채권은 유동자, 어, 유동자산의 그, 어, 유동자산의 당좌자산에 해당되는 것인데, 얘가 어, 장기 유동자산이 아니라 장기 매출채권으로 만약에 어떤 성격이 바뀌었다면 장기 매출채권으로 음, 기록해서 여기 기타 비유동자산에 넣어 놓으세요. 얘기를 하는 것이죠. 다시 이걸 갖다가 이렇게 구분을 해드리면 아마 이해가 좀 쉽지 않을까 싶으네요. 음, 비유동자산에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계정으로 나눠진다 그랬어요. 투자자산, 두 번째로는 유형자산, 세 번째로는 무형자산, 세 번째로는 네 번째 기타. 어, 비유동자산 중에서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한다고요. 투자자산, 그 다음에 유형자산, 무형자산, 그 다음에 기타. 근데 기타만 쓰면 이상하니까 여기 말을 그대로 붙여서 기타, 비유동자산이라고 이렇게 구분을 한 거예요. 여기처럼. 그러면 지금 조금 전에 매출채권이라고 원래 얘기하는 것은 그 유동자산의 당좌자산에 해당되는 것인데, 걔는 일 년 이내 매출채권이 회수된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거래처가 이런저런 이유로 이 매출채권을 일 년 후에 줄 수 있다고 얘기한다면 유동이 되지 않고 비유동으로 바뀔 거란 말이죠. 그럼 비유동으로 얘를 갖다가 계정을 이렇게 써놓고, 비유동에는 네 가지가 있는데 얘를 어디다가 집어넣어야 될 거냐는 얘기예요. 매출채권이 여기 매출채권이 투자자산이다. 매출채권이 투자자산이 될 수 없을 것이고, 유형자산도 당연히 아닐 것이고, 무형자산도 아니다. 즉 매출채권은 기간이 단기, 단기 유동에서 비유동으로 바뀌게 되면 투자자산도 아니고 유형자산도 아니고 무형자산도 아니라면 여기 무조건 다 기타 비유동자산에다가 어, 넣으라고 기업회계 기준에서 얘기를 해놨단 말이죠. 즉 기타 비유동자산을 구분하는 방법은 비유동자산에서 투자자산도 아닌 것, 유형자산도 아닌 것, 무형자산도 아니면 그 모든 것들은 다 기타 비유동자산에다가 구분을 하면 된다는 얘기죠. 똑같은 원리로 미수금도 어, 당좌, 당좌자산에 해당되는 것인데 얘가 장기로 넘어왔다 그러면 기타 비유동자산에 집어넣으란 얘기예요. 왜요? 원리 똑같다고요. 미수금도 투자자산 아니고 유형자산, 무형자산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기타 비유동자산에 들어가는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임차보증금이라든 게 월세가 있다면 전세도 있어요. 전세권도 결국은 우리 그 일반적으로 전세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투자자산 당연히 아니고 유형무형자산 아니죠. 근데 일 년은 넘어가요. 그리고 돈은 나중에 돌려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기타 비유동자산에 이렇게 구분해서 넣어주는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해서 기타 비유동자산까지 설명을 해드려 보았고요. 어, 투자자산 여기 교재에서 설명했던 거 장기 투자자산의 설명 간단하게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기타 비유동자산인 전세권, 임차보증금, 뭐 영업보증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어, 기타 비유동자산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이해하시려면, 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으네요. 자, 여기까지, 어, 설명을 해드리고요. 어, 부채 파트는, 어, 다음 시간에 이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